안녕하세요. 미니코리안의 소피아 쌤이에요. 오늘은 저와 같이 여행을 준비하면서 이것과 관련된 한국어 단어와 표현을 배워봅시다. 여러분, 여행 준비는 짐을 싸는 것이죠. 싸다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여행을 할 때 필요한 것들을 가방에 정리해서 넣는 것을 짐을 싸다라고 해요. 여행 가방을 챙기다 라고도 하고요. 원래 저는 여행할 때 필요한 물건들을 이 포스트잇에 써놓고 하나씩 챙기면서 체크를 하는데 이번 여행은 일 박 이 일이라서 특별하게 써놓지 않아도 제가 어떤 것들을 챙겨야 하는지 잊지 않고 잘 챙길 수 있어요. 그럼 이제 제가 가져갈 것들을 보여줄게요. 일 박 이 일 국내 여행이라 챙길 게 별로 없어도 저는 이 여행용 가방에 짐을 담을 거예요. 왜냐하면 편하고 여행 가는 느낌도 나니까요. 이 여행 가방은 캐리어라고도 하는데 이 단어는 콩글리시예요. 여러분, 여행을 갔다 오면 남는 건 사진, 사진뿐이에요. <laughs> 멋진 배경과 여러 명이 같이 예쁘게 사진을 찍기 위해 꼭 필요한 거예요. 바로 셀카봉이에요. 영어로는 셀피가 맞는 표현이지만 한국 사람들은 셀카라고 많이 말해요. 이렇게 셀카를 찍는 막대기라는 거예요. 여기에 핸드폰을 넣고 사진을 찍죠. 이런 셀카봉 대신에 아주 큰 삼각대를 가져가는 사람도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이것은 이렇게 길게 늘어나는 셀카봉과 삼각대, 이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으려면 배터리가 충분해야 하잖아요. 그래서 챙겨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충전기와 보조 배터리예요. 저는 운전을 하면서 갈 거라서 핸드폰을 차랑 연결해서 충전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 보조 배터리는 챙기지 않을 거예요. 하지만 이 충전기는 호텔에서 충전해야 하니까 꼭 챙겨야겠죠? 여러분, 호텔에서 잘 때 입을 잠옷도 챙겨야 하겠죠?
그리고 그 다음날 갈아입을 옷도 챙겨야 해요. 그리고 샤워하고 난 후에 입을 속옷도 챙겨야겠죠. 다음으로는 씻을 때 필요한 세면도구를 챙겨야 해요. 세면도구는 씻을 때 쓰는 여러 가지 물건을 말해요. 치약, 칫솔, 비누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거죠. 호텔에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일회용품을 생각해서 챙겼어요. 제가 갈 호텔에는 샴푸, 린스, 바디워시, 바디로션, 칫솔, 치약 등 거의 모든 세면도구가 다 있다고 해요. 그래도 저는 제 칫솔을 가져가서 사용할 거예요. 왜냐하면 일회용 칫솔은 좀 딱딱한 느낌이라서 별로거든요. 그리고 이런 일회용품으로 머리를 감으면 머리카락이 뻣뻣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헤어 에센스, 이 헤어 에센스도 가져가려고 해요. 그리고 빗도 가져갈 거예요. 어떤 사람들은 이런 고데기나 헤어 드라이기를 가져가기도 해요. 그런데 호텔에 헤어 드라이기는 있다고 하니까 가져갈 필요가 없겠죠? 그리고 씻고 난 후에 바를 이런 스킨과 로션도 챙겨야겠죠. 그리고 여행 가면 왠지 하고 싶어지는 게 있는데 바로 이거예요. 짠! 마스크팩인데요. 이 마스크팩을 챙겨가서 자기 전에 할 거예요. 이런 마스크팩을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세요. 다음 날도 여행하면서 예쁜 사진을 많이 찍어야 하니까 화장품도 절대 빼놓고 가면 안 돼요. 이런 큰 화장품 파우치 안에 화장품을 넣어서 가져갈 거예요. 이 안에 있는 화장품 이름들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꼭 설명해 줄게요. 마지막으로 이 물건은 제가 여행 갈 때 항상 챙기는 물건이에요. 특히 해외여행 갈 때는 제일 먼저 챙기는 물건이에요. 바로 블루투스 스피커예요.
여행 가면 분위기 내고 싶잖아요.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좋은 음악을 들으면서 일어나고 잠들고 밥 먹고 싶어서 이걸 챙겨가요. 그런데 제가 갈 호텔에는 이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다고 해서 안 가져갈 거예요. 자, 여러분, 이렇게 일 박 이 일 여행 준비가 끝났어요. 짐을 싸면서 나왔던 단어와 표현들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나요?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한국어를 가르쳐 줄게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빠이빠이.